네, 반갑습니다. 아이온큐 주주분들. 최근 아이온큐가 너무나 힘이 없이 이렇게 밀리다 보니까 자, 과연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또 우리가 어떤 가격을 봐야 될지 조금 높게 사신 분들 걱정도 되실 거고 좀 짜증도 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요, 자, 앞선 세력들의 지지 구간, 자, 이 자리를 깨지 않고 지금 여기까지 밀어버렸기 때문에 자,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조정이 올 때는 가격 전략이 조금 더 중요하거든요. 자, 그러면 주봉을 봤을 때도 여기 매수존 이탈하자마자 복귀하고 나서 바닥이 잡혔고요. 지금은 저점을 높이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쌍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 양봉 전환, 주봉상 양봉 전환이에요. 그러면은 40달러와 45달러를 복귀하면서 이렇게 끝난다면 일단 개미들이 털릴 만한 개미들은 다 털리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특이한 점은요. 아이온큐 최대 주주가 누굽니까? 블랙록, 그죠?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뱅가드. 자, 특히 이 세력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돈을 운용하는 기관들이에요. 얘네들이 4분기에 추가 매집을 했습니다. 제가 이 내용도 좀 보여드릴 거고 가격 전략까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영상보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나온 이슈는요. 지금 캠브리지 대학교라든지 다른 대학교들과 계속해서 MOU 체결하고 있다라는 소식. 자, 우리가 작년에 시카고 대학이랑도 지금 MOU 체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캠브리지 대학교와 지금 아이온큐 플랫폼 최첨단 기술을 기반으로 공동 응용 양자 프로그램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월 3일 시작되는 이 MOU 체결이 물리학, 기초양자 연구를 실제 응용 분야에 전환하는데, 즉 실제 상용화하는데 힘을 쏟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런 재료가 나오는데, 자, 특히나 최근에 스카이워터, 스카이룸 인수합병을 통해서 덩치를 키워가고 있거든요. 풀 스택이라고 하는 이 모든 인프라를 구축하기 위해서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자회사가 골든돔 프로젝트라든지 국방부와 계속해서 협력 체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AI, 국방 방산 더블 수혜주로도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지금 미증시 흐름을 잠깐 챙겨보면, 자, 선물 차트 잠깐 보겠습니다. 선물 차트를 보시면은 큰 흐름상 이렇게 박스권이 갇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저점을 지켜주죠. 저점을 지켜주고 저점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즉, 이 박스권에 갇혀 있다 보니까 증시 자체가 일부 몇 종목, 트럼프 정책주 말고는 움직임이 없어요. 자, 이때다 싶어가지고 아이온큐 세력들은 주봉상 세력들의 지지라인, 앞서 말씀드렸던 지지라인까지 밀어버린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봐야 될 포인트는 결국은 이 아이온큐가 누가 이렇게 매집을 해서 끌고 가고 있냐. 왜냐하면 주식은요, 삼박자가 있죠. 일단은 재료가 좋아야 됩니다. 재료는 너무나 좋죠. 지금 방산 쪽이랑도 미 국방부랑도 지금 협력하고 있고요. 실제 숫자가 찍히는 기업입니다. 즉 정책주로 편입이 돼 있고 그 다음에 받쳐줘야 될 게 수급이에요. 즉 돈이 몰려야 주가가 갑니다. 그 다음에 타점인데, 자, 이번에 4분기에 이 대형 기관들이 최대 주주가 이제 뱅가드예요. 그 다음에 모건스탠리, 블랙록인데, 자, 특히 뱅가드, 블랙록은 1경 가까이 움직이는 말도 안 되는 돈을 운영하는 회사예요. 그런데 보시면, 자, 4분기죠. 12월 31일 보고 날짜에서 지분을 9.82%까지 늘렸어요, 뱅가드가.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제가 오늘도 소통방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보시면 직전에, 자, 9월 이제 3분기 이때 보시면은 뱅가드가 8.29%였습니다. 그죠? 모건스탠리가 이때는 3대 주주였다가 지금 올라왔거든요. 자, 모건스탠리가 6.34, 뱅가드가 8.29. 그런데 이번에 발표된, 보시면은 12월에 발표된 모습을 보시면 9.82. 그죠? 그리고 모건스탠리가 2대 주주로 올라왔어요. 지분 좀 늘렸잖아요. 자, 주가가 하락하고 움직임이 없는데 얘네들은 왜 늘렸을까? 이걸 봐야 돼요. 자, 답은 하나죠. 개미들을 떨쳐버린 만큼 떨쳐내고 털린 만큼 털어낸 다음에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근거를 가지고 좀 투자를 한다면, 뭐 최근에 제가 다른 종목도 잡아드리고 있지만은 뭐 샌디스크라든지 트럼프 정책주는 매수존에서 눌림목 완성되고 200달러에서 600달러까지, 700달러까지 350% 급등이 나왔고, 그리고 제가 이제 다른 종목들, 그 다음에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좀 가격 전략 잡아드리고 있는데, 그 외에도 지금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트럼프 정책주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AI, 반도체, 국방, 방산, 자, 에너지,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매도존이 끝나고 매수존이 나오니까 상승이 시작이 됐어요. 이때 100달러였어요. 그리고 400달러까지. 자, 중간중간 눌림목 나왔죠. 눌림목 나왔죠. 자, 이런 포인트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이제 아이온큐 투자하면서 심리가 흔들리는 분들, 플러스 알파로 트럼프 정책주 공략하고 싶은 분들, 실시간 공부방에 입장하고 싶은 분들은 제가 영상 뒤에 입장 방법을 남겨놨고, 여기까지 보시면 걱정할 건 없어요. 다만 내가 조금 높게 들어가다 보니까 불안한 겁니다. 이때 또 하나 봐야 될 게 뭐 있습니까? 제가 매일 말씀드리는 콜옵션, 풋옵션. 자, 콜옵션은 상승에 베팅하는 세력이에요. 그죠? 자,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그죠? 보시면은 뭐 다 100% 미만이죠. 그런데 아마 이제 풋옵션도 보시면 그렇게 막 쏠리진 않았습니다. 이건 뭐냐? 하락시킨 다음에 눈치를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처음에 차트를 보여드렸던 거고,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2028년도에 20만 큐비트를 열 수 있는 이 아젠다가 나와 있습니다. 이번에 스카이워터 인수했죠. 제조 공정을 직영화하겠다. 이건 뭐냐? 스카이워터가 이 반도체 칩을 생산합니다. 이게 바로 공장이라 볼 수 있어요. 조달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회사 뭐 다른 기업들 인수합병해서 뭐 sensing이라든지 프로세스, 아니 저기 뭐야 하드웨어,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다른 어떤 모든 이 양자 기술을 통합해가지고 one stack full stack으로 공급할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들겠다. 그런 회사가 하나 있어요. 엔비디아입니다. 그래서 양자 컴퓨터 이 산업에서 제2의 엔비디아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자, 결국은 이 큐비트 싸움이거든요. 이게 굉장히 단단하게 늘어나야 뭐 20만보다는 100만이 좋고요. 100만보다는 200만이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속도, 오류율 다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수합병을 통해서 지금 보시면은 제조공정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지금 20만 큐비트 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계속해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양자 산업을 밀어주고 있습니까? 패대기 쳤습니까? 밀어주고 있잖아요. 이니셔티브 관련해서 2018년도부터 돈을 밀어주고 있고 중국이 가파르게 쫓아오니까 AI 끝판왕이 바로 양자 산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최근 이제 증시가 잠잠하고 그리고 양자 3대장이 싹 다 밀리다 보니까 좀 짜증날 수 있지만, 제가 이거 하나 좀 보여드리면 아마 조금은 안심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바로 아이온큐의 월봉인데, 지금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신고가를 찍고 이렇게 밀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상승과 조정, 상승과 기간 조정, 상승과 가격 조정이 나왔어요. 자, 우리가 앞선 2025년으로 돌아가 보면 20월봉이라고 볼 수 있는 이 황금색선 위에서 조정이 끝났습니다. 아래 꼬리 달렸죠? 자, 그럼 최근에 이번 달 더 멀리 보면은 제가 월봉을 말씀드리는 거고 가장 짧게는 이번 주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자, 이 아래 꼬리가 자, 이때와 똑같이 20월봉 위에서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포인트 보세요. 기가 막히게 앞선 반등점 또 이 아래 꼬리 여기서 이렇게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기간 조정이 끝났던 자리 1바닥이 되겠고요. 상승과 조정 2바닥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월봉상으로도 이번 달에 이 자리 지켜주고 이런 식으로 양봉이 끝난다면 사실 웬만한 개미는 다 털릴 거예요. 못 견딥니다. 그럼 다시 이런 식으로 파동이 나오면서 상승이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들은 제가 매일매일 전업 투자하면서 실시간 공부방에서 가격 전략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 기준이 명확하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제가 최근에 이 매도존과 매수존에 대해서 적어도 이런 무기 하나는 가져가야 우리가 누적 수익을 빠르게 쌓아갈 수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를 들면 앞선 이 매수존 빨간색 밴드에서 저점이 잡히고 급등이 시작됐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매도존에서 매수존으로 바뀌어야 힘의 방향이 본격적으로 상방으로 틀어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은 매도존이죠. 이때 제가 40달러에서 45달러 정확히 1차 매수 구간입니다 말씀을 드렸고, 저도 이 구간에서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최근 이 단기 흔들림, 자, 2, 3일 전만 해도 40달러, 45달러 지켜주고 있었어요. 3일 밀린 겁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번 주에 주봉상, 자, 이 가격만 복구를 하게 되면 여전히 바닥을 잡아가고 매도존이 이렇게 좀 내려오겠죠? 그러면 이제 2차 매수를 매도존 돌파하고 매수존 생길 때 하는 겁니다. 자, 이건 제가 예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디웨이브 퀀텀 좀 같이 보면 좋죠. 자, 앞선 구간도 눌림목이 매수존에서 마무리되고 급등이 나왔어요. 이때 15달러에서 45달러까지 단숨에 300% 급등이 나왔고, 지금은 매도존, 매수존, 매도존 막 썰켜 있습니다. 얽혀 있죠. 하지만 이 자리를 지켜준다면 세력들은 한번 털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제가 주봉과 월봉 싹 다 보는데, 자, 디웨이브 같은 경우 제가 주봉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매수존을 지켜주고, 그죠? 아래 꼬리가 잡히면 여기서 양봉 전환하면 개미들 다 털렸기 때문에 가볍게 갈 수 있다. 그래서 좀 같이 챙겨보면 좋고, 리게틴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앞 저점을 깨긴 했거든요. 그죠? 그런데 반등점이 나왔던 이 자리까지는 조금 더 지켜볼 수 있습니다. 찍고 갈지, 여기서 올려주고 이 자리를 빠르게 복구하고 갈지. 자, 이거는 세력들이 이제 흐름을 좀 보면서 결정하겠죠. 대표적으로 테슬라가, 자, 보세요. 최근에 테슬라가 이 저점을 깨고 신고가 갔어요. 그죠? 이거 무슨 얘기냐? 한번 이런 페이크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때 개미들 다 털립니다. 그럼 제가 매수존, 매도존을 왜 이렇게 강조하냐? 자, 다른 종목에도 적용이 가능해서 그래요. 마이크론 같은 경우가 매도존이 끝나고 매수존이 나오니까 상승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걸 우리가 변곡점 매매, 최저점 뭐 1바닥이라고 하는데, 자, 이때 보시면 마이크론 같은 경우도 75달러, 80달러에서 450달러까지. 트럼프 정책주로 엮이면 이런 파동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매수존, 매도존 지표 설정 방법도 다 보내드리니까 모든 증권사 5분이면 세팅이 가능하고 핸드폰으로도 보실 수 있어요. 자, 설정했는데 내가 이 구간에서 본다? 매수존 닿을 때 매수하는 겁니다. 매수존보다 높을 때 떠있을 때 매수하면 안 돼요. 물립니다. 그러면 이런 자리가 눌림목 자리가 되고, 지금 트럼프 정책주 중에 또 대표적으로 에너지가 있죠. 볼륨 에너지가 매도존 다음에 매수존에서 급등.
그럼 우리가 중간중간 눌림목 이런 자리, 즉 주가가 매수존 닿을 때 사는 거예요. 자, 이때 보시면은 20달러였습니다. 그 다음에 140달러까지 갔다가, 자, 앞서 말씀드렸던 디웨이브 퀀텀처럼 반등점 이 세력선 지켜주고 매도존 돌파하고 매수존 생기니까 급등 나왔죠. 이 개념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이온큐, 리게팅, 디웨이브 퀀텀, 지금은 이런 자리라는 거예요. 돌파하고 눌림목 나올 때 또 기회가 오니까 20달러에서 170달러, 800% 가까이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미국 증시는 한 달에 한두 개, 예수금 여유 있다 세네 개만 잘 사놔도 승부를 볼 수 있는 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주일에 한두 개씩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네비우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정석대로 매도존 이후에 매수존에서 급등. 이때가 30달러였고 140달러까지. 자, 이런 종목이 지금 물반 고기반이거든요. 그리고 뭐 스페이스X 상장, 수혜주 에코스타도 매수존에서 지금 600%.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이 트럼프 정책존 정해져 있죠. 비트코인, 그죠? 가상화폐 행정명령 사인하면서 집권 초기부터 밀어줬고 바닥 잡히면 노려볼만 하죠. 그 다음에 봐야 될 게 에너지, AI, 방산 딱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서 승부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최저점, 이 매도존 이에서 1차 매수입니다. 2차 매수까지 매일매일 잡아드리니까 지금 수익 극대화 전략 그리고 실시간 대응 챙겨보시면 되고, 내가 플러스 알파로 트럼프 정책주로 누적 수익을 좀 쌓아보고 싶은데 어떤 종목이 정책주인지 후속주인지 모르겠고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될지 가격 전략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무료로 매수존 매도존 지표 받아가실 수 있고, 그리고 실시간 미국 주식 공부방 입장에서 저랑 같이 누적 수익 쌓아가고 싶은 분들 입장 방법 남겨놨거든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창이 하나 뜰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매매할 때 기준이 없다, 매수존 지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첫 번째 칸에 모든 증권사에 5분이면 세팅이 가능합니다. 초등학생이 봐도 따라할 수 있게끔 쉽게 제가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설정하시고 핸드폰으로도 이동하시면서 보실 수 있을 거니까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트럼프 정책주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나도 빠르게 누적 수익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제 미국 주식 실시간 공부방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칸 체크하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중복 체크 가능하게끔 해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항목에 이렇게 세 개 다 체크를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문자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칸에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챙겨보셔서 필요한 항목에 이렇게 체크하셔서 받아보실 연락처, 예를 들어서 010-1234-5678 작성하셔서 제출 클릭해 주셔야 제가 어디에 이렇게 체크를 했는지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이제 분류해서 보내드릴 건데 하루 이틀 정도는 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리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 결국 11월 중간 선거를 앞두고 트럼프는 증시를 끌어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책주에서 빠르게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시점이고, 이제 미국 시장은 국장보다 훨씬 쉽습니다. 일단은 상한 제도도 없고 이렇게 정책주로 편입되면 500%, 1000% 가는 시장이 미국 시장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경제적 자유, 자산 증식의 속도를 높이고 싶다 하시면 미국 시장 꼭 챙겨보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 한번 응원해 주신 분들이랑 제가 이제 감사의 의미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수급과 이 가격 전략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블랙록이 왜 매집을 했겠습니까? 지분을 9%까지 늘린 데 이유가 있다. 절대 손해보는 장사 안 하는 애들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가격 전략. 자, 이게 바로 찐바닥이거든요. 자, 앞선 구간도 여기 반등하고 잡아주고 급등 나왔어요. 여기 잡히면 쌍바닥입니다. 그죠? 자, 그러려면은 40달러, 45달러 이번 주에 복귀하는 게 가장 베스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좀 짜증나고 지금 여기에서 지켜줄지 매일매일 좀 챙겨보시겠지만은 저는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보고 있고, 그랬을 때 우리가 이 개미들이 털리는 자리에 기회가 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주식 대박나게 응원하고 있고 항상 감사드리고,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